오늘 말씀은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 대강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넷째 주일. 이제 이번 주 토요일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인데 이제 주님이 오시는 기쁨을 저희들이 서로 나누고 또 마음속에 감격으로 맞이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 선지자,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의 나심을 미리 예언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있기 전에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흑암에 처해 있는 자들에게 빛을 비추어 주실 것을 예언하였고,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전쟁과 압제의 종식이 되고 희락이 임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본절 이하 칠 절에서는 이 모든 빛과 희락을 가져올 메시아의 탄생과 통치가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내용을 접속사 키라는 단어로 이어가고 있는데, 이 오늘 본절에 앞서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빛과 희락이 바로 메시아로 말미암아 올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을 보여줍니다. 혹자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아니라 히스기야 왕에 대한 말씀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예언하고 있음을 저희들은 명확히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메시아를 기다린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린다 하는 것은 아, 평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마치 아기가 태어났을 때 무슨 힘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예수님의 태어나심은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오셔서 자기를 희생하시고 악의 세력을 무너뜨리고 백성들에게 기쁨과 평강을 가져다 줄 징조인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본문의 제목을 낮고 주신 바 된 분이라고 말씀의 제목을 잡았습니다.
본절 구 장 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낳고 주신 바 된 분. 낳다라는 것은 참 저희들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이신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낳다. 이 말씀은 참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큰 힘이 되는 능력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지 않으셨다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저희들의 죄를 담당하지 않으셨다면 저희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심으로 인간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모든 죄가 사함 받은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기에 저희들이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 성육신하셨다 라는 것은 그 어느 종교에도 없는 거대한 구원 사역의 출발이었습니다. 이 출발점을 맞이하면서 저희들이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 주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양자들이 되어서 아들, 딸들이 되어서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시작되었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신 바 되었다. 이 말씀은 무조건적인 사랑에서 나온 아무 조건 없는 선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신 바 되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 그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저희 인간을 위해서 주셨다. 주신 바 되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죽음을 준비하고 태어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태어나고 죽음을 면할 수 없고 거쳐가는 과정이긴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태어나시는 순간에 죽으실 것을 예비하시고, 쉽게 얘기하자면 죽기 위해서 태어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나셨고 하나님께서 주신 바 된 그 선물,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과연 어떤 분이신가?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낳고 주신 바 된 분, 그분은 오늘 본문 말씀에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정사를 메었다 이 말씀은 우리말로 해석하게 되면 정사는 정치에 관한 일, 행정에 관한 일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해석하게 되면 통치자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단어로도 한미스라라는 이 단어인데 이 단어는 본절과 칠 절에 두 번만 사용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도 통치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권세로 번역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은 통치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태어나시면서부터 통치권을 가지고 태어나셨다. 우리 주님께서는 태어나시면서부터 이 땅을 다스릴 자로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다. 우리의 주권자이다. 우리의 통치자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에게 통치받거나 누구에게 지배받고 누구에게 이끌려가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 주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주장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모든 사람의 생각이고 주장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다릅니다. 내 생각이 아무리 옳다 할지라도, 내 생각이 아무리 확고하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일을 하길 원합니다. 우리 주님, 제가 가는 길이 바른 길입니까? 주님, 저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저를 이끌어 주옵소서. 바로 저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라는 고백 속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큰 기쁨을 누릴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은 멸망의 길이 아닙니다. 승리의 길입니다. 영생의 길입니다. 확고한 길입니다. 확실한 보장이 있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앞장서시는 그 길을 따라갈 때에는 그 길이 자갈밭이고 가시 덤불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기쁨으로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살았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누리며 저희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행하며 저희들을 나타나기 위해서 애쓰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갔는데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통치자이신, 우리의 주권자이신, 우리의 주인이신 그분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을 따라가면서 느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 번 경험하고 두 번 경험하고 세 번 경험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승리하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 스스로 체험하고 경험하고 간증하면서 이 길은 확실한 길이다. 이 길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제가 아무리 가고 싶은 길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제가 가야 할 길입니까? 아니면 멈추어 돌아가야 할 길입니까? 주님께 여쭤보고 좀 멀고 험하고 가기 싫은 길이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갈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은 우리 주님이 확실하시기 때문에, 완벽하시기 때문에 그분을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통치자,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모든 이 세상의 나라들을 통치하시지만 우리 개인을 통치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맡겨드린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오시는 이 시즌에 다시 한번 결단하시고 내 모든 생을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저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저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고 하셨는데 그 정사 통치권을 저에게 행해 주시고 그 주권을 제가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완전한 통치의 승리가 우리들에게 보장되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보장은 왜 보장되는가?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나라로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주님의 주권 아래에 있으며 모든 주님의 주권은 완성되어지고 승리할 수밖에 없는 공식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우리의 삶을 통치할 수 있도록 맡겨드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모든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낫고 주신 바 된 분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모든 문제의 해결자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묘자라 모사라는 기묘자와 모사라 두 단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기묘자는 연계형으로 기록되어져 있고 모사는 분사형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사의 기묘자라고 한 단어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원문의 의미를 보게 되면 모사라는 뜻은 무엇이냐? 그 백성이 직면한 모든 삶의 문제를 지혜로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모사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모사라는 말은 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성령, 다른 보혜사 또는 다른 상담가라도 해석할 수 있는 성령님께서 어 이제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주님의 약속대로 보혜사 성령을 저에게 보내주십니다. 그런데 이 원 상담자, 원 해결자, 원 보혜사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성령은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 상담자, 원 해결자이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무슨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준 것입니다. 가장 큰 문제. 그 누구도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이 없어요. 아무리 능력이 많은 자, 또 아무리 권세가 있는 자, 아무리 돈이 많은 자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영생을 얻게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입니다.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을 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도할 때마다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의 각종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해결자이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이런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물론 그런 기도도 우리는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높이 올려드리는 기도도 해야 되지만 정말 우리 아버지에게 얘기하듯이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제가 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런 일이 있었고요. 어, 이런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이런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이런 무시도 당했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 아버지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님과 따뜻한 아버지와 자식과의 관계를 누리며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분이 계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체휼하시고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아픔과 고통과 눈물을 흘리신 분, 그분은 우리 인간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모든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인간을 체휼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슨 고통을 겪고 있는지, 어떨 때 눈물을 흘리는지를 몸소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그분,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해결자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그분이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그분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유일한 해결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낮고 주신 바 된 분인 줄 믿으시고 날마다 그분께 나아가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의 고통을, 우리의 기쁨을 기도를 통해서 나누시고 해결받으시고 승리하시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낮고 주신 바 된 분은 보호자십니다. 보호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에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이 아버지에 대한 말씀이 과연 무엇인가? 아버지는 항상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는 굉장히 든든한 그런 기둥과 또 같은 분이 아버지이십니다. 친구랑 싸워도 친구가 아무리 등치가 크고 또 아무리 싸움을 잘해도 아버지만 옆에 있으면 힘이 나는 거예요. 그 친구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 우리 아버지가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걸 믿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런, 그런 기억이 어렸을 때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통하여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이 말씀은 명사형 연계형으로 나타난 영원이라는 뜻을 영원한 아버지다라는 뜻으로 해석된 것인데, 이 근동에서는 아버지라는 말을 친아버지로도 나타내지만 보호하시는 자, 보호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의 왕들을 자신들이 백성을 다스릴 때 내가 우리 백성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백성들은 우리 왕을 우리의 아버지처럼 우리의 보호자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보호자다. 우리의 보호자. 우리가 어느 곳을 가든지 우리를 보호해 주실 분은 낮고 주신 바 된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보호자는 부성적 사랑을 가지고 영원히 변치 않는 그런 사랑으로 보호하시는 보호하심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충분히 예수님은 그러실 분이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바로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이 저를 보호하지 못하겠습니까? 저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 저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분, 그분은 우리에게 확실한 보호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이 계실 때 우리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옆에 있을 때 조그만 아들 꼬마가 힘이 나서 더 큰 친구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버지가 있기 때문인데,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 어려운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당당할 수 있습니다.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기는 것입니다.
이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께 다 아뢰고 나의 고통을, 나의 기쁨을 다 아뢰고 이 성전을 나갈 때에는 당당하게 나가서 당당하게 이 세상과 싸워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의 보호자가 되기 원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있다면 어디 가도 우리는 주눅들지 아니하고 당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낮고 주신 바 된 분, 그분 예수님, 우리의 보호자시고 우리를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는 그분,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보호하심 속에서, 그 사랑 안에서 온전한 승리를 할 줄 믿습니다. 온전한 승리를 확신하시고 보호자와 늘 함께 하시며 승리하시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마지막입니다. 낮고 주신받은 분은 평강의 확립자요 평강의 완성자이다. 오늘 평강의 왕이라 이런 말씀이 나와 있는데 이 말씀은 무엇이냐? 평강이란 단어를 우리 주님께 사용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통치자로 위임해서 보내실 때 평강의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평강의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평강을 확립하시고 완성하시기 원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전쟁과 이 모든 악한 사단의 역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너지는 그 역사가 무엇이냐? 그것이 평강인 것입니다. 싸움이 없습니다. 슬픔이 없습니다. 고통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장차 가지고 오실 마지막 시대의 새 땅과 새 하늘에는 지상적인 평강만 그것으로 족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평강, 하늘나라의 평강까지도 그분이 가지고 오실 주인이시고 주권자이시다. 그래서 이 평강, 평강의 왕으로 오신 이 예수님은 평강의 확립자이고 완성자이시고 결국 그 평강으로 완벽한 상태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분이시다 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마음 가운데 평강이 있어야 합니다. 늘 평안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 마음 가운데 고통과 슬픔과 걱정과 근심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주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주시는 참 평강을 누리고 그 평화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이 세상에 보이고 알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근심, 걱정, 염려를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평강을 주기 원하셔서 우리에게 오신 분이신데 그리고 우리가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인데 우리 주님의 평강으로 오셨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평강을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가 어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늘 평강이 있어야 합니다. 인간은, 모든 인간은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곳이 한 군데 있습니다. 무덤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사람에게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나 그 문제 안에서 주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하고 승리하면서 날마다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는 항상 평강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저희들 마음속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희들과 동행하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늘 평강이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그렇게 큰 일이 있고 그렇게 어려운 일이 있고 그런 고통이 있는데 왜 이렇게 웃습니까? 뭐 실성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기쁨이 넘쳐 흐릅니다. 억지로 웃으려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웃어지는 거예요. 기분이 나쁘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실망스럽지가 않은 거예요. 절망스럽지가 않은 거예요. 어떤 문제가 있어도 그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에게 평강이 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그 문제는 해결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이 평강으로 오신 평강의 확립자, 평강의 완성자, 평강의 왕으로 오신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을 평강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는, 오시는 이 시즌에 우리 마음에 우리 주님으로 인한 평강이 넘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낮고 주신 바 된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를 통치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평강의 확립자, 평강의 완성자가 되어서 저희들에게 평강을 온전히 주신 분이신 줄 저희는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오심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우리 주님을 누리고 살아가겠습니다. 결심하고 결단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우리 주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함께하심에 아멘으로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